아, 요즘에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도 마음이 점점 멀어진 것 같아요. 근데 멀어지지 않는 공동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번에 이제 에, 금요일로 한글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저하고 이제 집사람하고 우리 처형 식구들하고 이제 그 맨발로 걷는 이 산을 갔어요. 갔는데 우리 처형하고 형님이 손을 잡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잡을까 하다가 그래도 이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나 이래가지고 <laughs> 저는 못 잡겠더라고요. 근데 두 분은 손잡고 우리가 없을 때 또 슬쩍슬쩍 보면 손을 꼭 잡고 가시더라고요. 참 보기가 좋았어요. 내려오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손을 잡고 다녀요. 사회적 거리두기 무슨 코로나? 코로나가 무슨 어디 코로나예요. 그 젊은 사람들 보니까 손을 꽉 잡고 다녀요. 그 사랑은요, 코로나가 두렵지가 않은 거야. 그리고 이번에 또 한글날, 예, 여러분 가천대공원에 놀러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가족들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코로나 관계없어요. 노는데 무슨 코로나예요, 코로나는. <laughs> 술집에도 바글바글, 음식점이 바글바글. 그러니까 이러면 사랑, 코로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랑 앞에서는. 노는 데 앞에서는 코로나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그걸 이제 많이 봤어요. 그걸 보면서, 야, 뭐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물론 조심할 건 조심하지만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게. 젊은 사람들 꼭 잡고 다녀요. 지하철 매일 출근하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 칠십오만, 칠십팔만 명이 꽉 차가지고 에리, 그, 뭐야, 지하철에서 다녀요. 돈, 돈, 돈하고 연결되면 코로나 아무 문제 없어. 근데 왜 예배만, 예배 드리면 다 코로나 여기 다 전염돼 가지고 온 사람들만 모였어요? 왜 예배 드린 사람들은 못 오게 하고 카톨릭 천주교 가는 거, 불, 불교 가는 건 아무 터치 안 하고 기독교 죽이려고 작정했어요. 왜요? 기독교가 바른 소리 하니까. 현 정부에 대해서 잘못한 거 얘기하니까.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코로나 코로나 해도 돈 앞에서는 코로나 아무 문제 없고, 노는 거 앞에서 아무 문제 없고, 사랑하는 앞에서는 코로나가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사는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나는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가? 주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 느끼고 있는가? 그 부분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어떤 아이가, 꼬마가 노래를 부르는데 좀 의미심장해서 같이 듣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강대상고 앞에서 하는 거예요. 종도 보이죠? 마스크를 만작거리면서 예수님 고쳐달라고, 세상이 많이 아프다고 이런 노래를 부르는데 참 마음에 많이 걸려요. 많이 걸리고 한국교회가 좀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갔다면 얼마나 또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은혜 베푸시고 세계 크리스찬들이 정신 차리고 좀 하나님 앞에 나갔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회개가 나오더라고요.
이러한 때 우리가 회개하고 더 흩어지고 사회적 거리 둘 게 아니라, 물론 그렇다고 뭐 붙어서 딱딱 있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문제는 자꾸 마음도 거리 둬버리면 이 문제 해결할 방법이 없잖아요. 어떻게 해결되겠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놓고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 주 전부터 계속해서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전도 명령하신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일곱 가지 명령을 하셨어요. 이 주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파송하시는데, 제자들을 파송하시는데 세상이 어떤 건지 예수님이 세상을 정확하게 보고 계세요. 세상이 어떤 곳인지를 정확하게 보고 계시고, 크리스찬들이 세상에서 감당해야 할 것들이 그 감, 그, 그 크기가 얼마나 큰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이, 이 전체 절을 다 볼 게 아니고 한 절만 이렇게 에, 어, 맨 위에 첫 절을 이 십육 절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고 다음 주에 그 다음에 나머지 절을 이렇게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전도자들과 세상에 나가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어떻게 바르게 영광을 드러내며 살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을 우리가 고민하면서 이 말씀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어떻게 보고 계시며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첫 번째는 세상에는 이리떼가 가득하지만 세상을 버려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어, 우리가 성경 구절을 살펴보기 원하는데 오늘 본문에 십육 절 상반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을 양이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아멘. 보라, 그거는 강조법이죠. 봐라. 근데 어디를 보내느냐? 세상을 향해 보내는 거죠. 세상은 우리 양들이 이제 가는데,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가는데 늑대들이 득실거린다. 이리들이 득실거린다는 거예요. 이리가 뭐냐면 여러분 아시지만 어, 늑대예요. 늑대 종류인데 늑대보다 커요. 이게 이리입니다. 뭐 늑대나 이리나 뭐 같지만 이리가 좀 커요. 이리 가운데, 늑대 가운데 보낸 같도다 이렇게 말씀해요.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정말 성령에 충만하고 은혜 받는 그리스도인을 보면 굉장히 순진하고요, 순합니다. 근데 그런 늑대들이 이리들이 득실거리는 데에 내가 보내는 것 같다 이렇게 예수님이 정확하게 표현하고 계세요. 양은요, 제자들, 그리스도인, 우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리는요, 사탄의 하수인들, 사탄의 하수인들, 사탄의 종노탄, 종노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이렇게 말씀했죠. 양의 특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겠죠. 양은 어떻습니까? 양은 혼자서 못 삽니다.
여러분, 이게 코로나 뒤에 물론 우리가 사회, 세상 사람들이 보는 눈으로 볼 때는 뭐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죠. 합리적으로 보겠죠. 근데 성경적으로 보면, 성경적으로 보면 이 코로나 뒤에 역사하는 사탄의 존재가 있어요. 하나님이 허용하셨어요. 징계로 허용하셨지만 그 뒤에서 그걸 이용하는 사탄이 있는데 문제는 뭐냐? 양은 혼자 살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양은 혼자 살지 못해요. 양은 떼를 지어 모여 살고 떼를 지어 이동합니다. 만약에 혼자 딱 떨어지면 그건 이리밥이 돼요. 늑대밥이 돼요. 사단이 너무 잘 알죠. 그러니까 교회만 절대로 모이면 안 된다. 뭐 가톨릭이나 뭐 불교 관계없어요. 거기는 타치도 안 해요. 교회만 모이면 안 된다. 서울권 같은 데 오십 명 이상 모이면 절대 안 된다. 대형교회도 오십 명 이상 못 모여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뒤에서 누가 역사하고 있는지 보세요. 이 사단의 역사가 있어요. 양, 양들은 흩어지면 죽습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가정에서 모이든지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모여야 돼. 서로 사랑해야 돼. 그래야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교회 공동체가 모여서 서로 사랑하면서 기도하고 서로 중보하면서 섬겨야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양의 또 특성이 있어요. 양은 철저히 목자를 의존합니다. 양은 목자가 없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목자가 있으면 다 돼요. 그 목자가 누구냐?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만 우리가 중심으로 따라가면 문제될 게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목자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말을 듣고 휘둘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끝장나요. 그 여러분, 목자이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지를 듣고 따라가야 돼. 그래야 양들은 살아갈 수 있어요. 그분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양은 방어 능력이 없어요. 싸우거나 또 반항하거나 대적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리나 늑대에 그냥 밥이 되는 거죠. 공격을 할 때. 그러나 목자가 있으면 걱정할 수가 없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 어떤 교회 다니는 분들 보면, 우리 교회는 한 번도 그런 분이 없는데, 사실 어떤 교회 성도님 보면 아주 사납고 그냥 공격적인 사람이 있어요. 그분은 이 양의 탈을 쓴 늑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봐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공격적이고 막 너무 지나친 사람 있잖아요. 매일 공격적이야. 그냥 매일 그냥, 아, 그냥 아주 날카로워가지고 사람들을 갖다가 어떻게든지 그냥, 어? 상처를 주려고 하고 이런 게 한번, 야, 내가 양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리, 이리가 양의 가죽을 쓰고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이렇게 말씀했을 때는 정말로 양을 향한 사랑의 마음, 안타깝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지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 악한 세상, 이 이리떼가 가득한 세상 속에 예수님이 양을 보내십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는데 세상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단에게 속아서, 사단에게 끌려다녀서 사단의 하수인이 돼가지고 공격하는 그들, 그들을 생각하시니까 안타까우신 거예요. 그들에게 공격받을 양들을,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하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신천지를 한번 보세요. 신천지 이단을 보면 뭐라고 교육하냐면, 제가 교육하는 걸 들어보니까 교회에는 이리들이 모였대. 저와 여러분은 그들을 볼 때는 이리들이에요. 목사는 더 이리죠. 대장 일이겠죠. 대장 일이. 근데 그들은 뭐라고 가르치냐면 제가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아, 여러분은 이리 가죽을 쓰고 양으로서 들어가서 양들을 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앉아가지고 아멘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들이 볼 때는 우리는 뭐예요? 이리예요, 이리. 저도 이리 대장이에요. <laughs> 자기들은 양이래요. 그래서 이리 가죽을 쓰고 들어가야 된다, 교회에. 그래서 성도들을, 양들을 건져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 가르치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맞습니까? 네, 여러분 제가 이리 같이 보여요? 네, 이렇게 잘생긴 이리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 이리가, 이게 이리가 뭔지를 모르는 거야. 사단에게 휘둘리고 사단에 의해서 조종되는 게 이리잖아요. 그걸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해석을 해가지고 또 성도들을 가르쳐가지고 아멘을 또 받아내고 이렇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리가 득실거리는 사단의 영향을 받아 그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들이 원래 양이지요. 근데 그들이 사단에게 속아서 사단의 하수인 노릇하고 부역자 노력하는 이들을 우리가 건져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갈 때 술집이나 빈민촌, 뭐 운동권의 사람들, 나이트클럽, 불교, 천주교, 이슬람, 아무튼 사단에게 끌려다니는 사람들을 건져내야 돼요. 우리가 거기에 파송되는 사람들이 우리가 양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러더니 일이 똑같이 맞서 싸워서는 안 돼. 똑같이 맞서 싸우면 우리도 일이 되죠. 근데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서 싸우면 막 멱살 잡고 싸우고 그러면 이길 것 같아요? 못 이겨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사랑과 용서, 화해, 진리의 말씀을 들고 나가서 착한 행실을 통해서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들을 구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양은 고민과 갈등이 많지요. 그렇지만 목자이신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리 가운데 사단의 역사 가운데 있는 세상 속에 들어간다는 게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어요. 얼마나 어, 여러분 이게 공포스러운 일이죠. 사단에게 묶인 사람들한테 당할 것 생각하면 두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기억할 것은 목자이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 나가면 문제투성이에요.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서 깊이 사귀다 보면 별의별 일들이 다 있어요. 정말 세상은 요지경이에요. 인간관계 문제, 직장 문제, 사업 문제, 거짓과 탐욕이 가득하고 거짓과 공갈이 가득하고 사람들을 갖다 짓눌러야 돼. 짓밟아야 내가 올라가고.
참 이런 세상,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왕따 시키려고 하고 공격하고 이런 세상, 참 무서운 세상이지요. 그런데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군대 보내는 부모의 심정, 지금은요 그렇게 막 구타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예전에는 구타가 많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자녀들을 군대 보낼 때 부모님들 울어요. 우리 예찬이 군대 갈 때 제가 따라갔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편한 군대인데 내가, 내가 절대 울지 않으리라 하면서 결심을, 아직 갈 때부터 운전하면서 대리 뒤에 태워가면서 결심하고 작정하면서 담대해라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서 갔단 말이에요. 가가지고 이제 면병장에 모아놓고 들어갈 때 되니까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야. 하염없이 눈물 못 떠나겠는 거야. 그래서 저쪽으로 가는데도 계속 보고 있었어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뭐 이리 가운데 보낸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사실 물론 뭐 그중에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이 있고 공격하니까 뭐 이리 가운데라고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옛날만큼 구타하고 하지 않는데도 아, 눈물이 막 쏟아져요. 우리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군인 출신이에요. 굉장히 무서우신 분이에요. 울지 않을 줄 알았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가 이게 내가 딱 들어갔는데 우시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걸 보면서 야, 그렇구나. 이게 부모의 사랑이구나. 그러니까 아버지가 돼봐야 아버지를 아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 사랑을 못 받은 분도 있어요. 근데 태어날 때 그 아이를 끌어안고 아가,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 넌 내 눈 너무 아파. 다 이런 얘기를 말씀하셨단 말이야. 혹시 나중에 마음이 바뀌어서 이혼하고 버리고 막 자녀들 떠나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 낳은 아이를 놓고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렇게 생각해 버리면 우리가 부모의 사랑을 감사해야지. 부모가 나한테 서운하게 하고 힘들게 하더라도 부모님을 소중하게 여기고 부모님을 사랑해야지. 부모님, 부모님께 효도해야지. 당연한 거지. 여러분이 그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나는 부모님에게 사랑 못 받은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태어났을 때 엄마 아빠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여러분 낳아보셨잖아요. 예, 우리 청년들은 결혼을 안 해봐가지고 잘 몰라요. 예, 결혼해가지고 애기를 낳아봐야 알아. 그, 그 아이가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귀한지. 그 아이 낳았을 때 얼마나 행복해 하셨어요? 부모의 마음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중간에 사탄의 역사로 그냥 사단이 공격이죠. 그래가지고 가정이 힘들어지고 부모님도 살기 힘드니까 자녀들을 핍박하고 막 힘들게 하고 막 그러다 보면 사랑을 못 느끼는데 사실은 아니에요. 사랑해, 사랑해. 그러니까 여러분이 상처가 치유돼야 돼. 그 아버지의 사랑을 내가 자녀 낳아봤으면 자녀를 보고 처음 태어났을 때 그 사랑을 여러분이 아신다면 여러분이 부모님을 사랑하고 용서하셔야 돼. 잘못했을지라도 그 부모를 용서하셔야 돼. 어떤 분들은 나는 부모가 용서가 안 된대, 아버지가 용서가 안 된대. 여러분 용서하셔야 돼. 아버지도 아이를 끌어안고 얼마나 기뻐했는지, 내 나에게 가장 소중한 아이라고 하면서 얼마나 행복해 하셨겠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감격스럽고 이해가 되죠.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리 가운데 보낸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김영희 선교사님이, 난 지금도 기억이 나요. 그분이 아프리카 오지에 아들을 보내놓고 선교지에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있는데 수도도 안 들어와, 전기도 안 들어와, 먹을 것도 없어. 그러니까 밤새도록 잠을 못 잤대. 울었대요. 그러면서 기도했대요. 하나님, 날 여기 남겨두시고 우리 아들 서울 한국으로 보내면 안 되십니까? 날 여기 남겨두시면 안 되겠어요. 그러면서 우셨대. 밤새도록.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아버지 어머니 마음이에요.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신 거예요. 세상의 사단에 의해서 그 병들고 또 사단의 영향으로 크리스찬들을 공격하고 우리를 공격할 사람들을 생각하니까 정말 가슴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 같다, 이렇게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부활하신 주님이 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여기서 끝나지 않으셨어요. 그 다음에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우리 상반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다는 말씀하셨어요. 부활하신 주님이 너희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손자하고, 예, 이 여러분, 예, 손자가 나면 그 빠져가지고 우리 저 연세 드신 분들 보면, 아, 이 목사님이 그냥, 그냥 뭐 손자를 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뭐, 사, 뭐 핸드폰에 올리고 막 그런지 이해가 안 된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큰 소리 치시더라고. 우리 집사님들 이렇게 내가 보고 뭐 권사님들 보면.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핸드폰 보면 손자 손녀 낳은 집들 보면 거의 다가 손자 손녀가 깔려 있어요. 핸드폰에. 여러분, 내가 확인하지 않겠습니다. 예, 여러분 양심이 아시잖아요. 어, 손자 손자를 데리고 갔어요. 근데 손자가 이 염소가 있는데 그 염소 뿔을 막 만지는 거예요. 그래서 야, 무섭지 않냐? 어, 뿔이 얼마나 무서워요. 이거 안 무섭냐? 이러니까 안 무서워요 할아버지 그러더래. 왜? 그러니까 호랑이 인형을 내가 붙잡고 있잖아요. 호랑이가 있잖아요. 이런 호랑이가 더 무서워요. 이러면서 그 뿔을 만지더라는 거예요. 이, 이 아이는 지금 무슨 생각하냐면 호랑이 인형인데 호랑이 실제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염소가 안 무서운 거야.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살 때 이리가 득실거리죠. 사단이 공격을 하죠. 근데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건 뭐예요? 왜 그래요? 호랑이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공격할 거 알 수도 있, 알 수 있죠. 공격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은 거예요. 왜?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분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우리 주님께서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어떻게 한다고요? 떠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멧돼지들 보세요. 멧돼지들. 멧돼지들 막 커가지고요. 뭐 무섭잖아요. 이 구미에 나타나면 여러분 얼마나 두렵겠어요. 막 옆에 보면 이렇게 뿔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냥개들은요, 담대하게 덤벼들어요. 왜 그런지 아시겠어요? 주인이 총을 갖고 따라다녀. 그리고 봤어. 한 방이면 끝나. 단 몇 방이면 끝나. 그러니까 막, 막 다리를 다쳐요. 그 큰 멧돼지 막 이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 나가는 것도 있거든요. 뿔, 막 이 옆에 뿔 나온 걸 받아버리면 걔도 저기서 떨어져 버려요. 근데도 막 덤비는 게 왜 그런지 아세요? 주인이 있기 때문에, 주인이 자기를 버리지 않을 거라고 하는 확신, 끝까지 쫓아와서 그 멧돼지를 죽일 거라고 하는 확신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 때 참 힘들게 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게 사탄의 뒤에서 조종하고 역사한 거죠. 영적인 것도 많죠. 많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는다는 확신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여러분 나가셔야 돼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두려워하고 벌벌 떨면 안 돼요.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아니하. 코로나, 코로나 걸려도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오늘 말씀하시고 계시죠. 십육 절 하반절에 이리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또다 하시면서 하반절에 말씀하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 다음 절 보겠습니다. 하반절 말씀 보시면, 아, 상반절인데 그 다음에 하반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 이리 가운데 가는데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랬어요. 우리 첫 번째 기억할 것은 뱀처럼 지혜로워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뱀하면 여러분 어떠세요? 기분이? 예, 기분, 여성들 뱀 어떠세요? 아, 이게 시꺼하죠. 예, 사투리로 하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명절 때 모였더니 그 중에 한 분이 자기가 죽은 뱀을 갖다 아주 미워하는 여학생 도시락에 넣어가지고 음, 도망가겠다 이렇게 하는 분이 한 분 있었어요. 그리고서는 아주 미운 학생은 죽은 뱀을 갖다가 이렇게 실로 해서 뒤에다 묶어놨대. 뱀이다! 그러니까 도망가는데 계속 죽은 뱀을 쫓아오잖아. 혼비박산에서 도망을 가는 이런 모습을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뱀 다 싫어하죠. 누가 좋아하겠어요, 뱀을, 그죠? 근데 뱀을 예수님이 비유하셨어요. 뱀을 보면 저도 기분이 나빠요. 제일 싫어하는 뱀, 동물 중에 뱀이 제일 싫어요. 이 뱀이 이렇게 새바닥이 얼마나 간사하게 보입니까? 두 색, 이렇게 햇바닥이 또 갈라졌어. 또 하나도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뱀이 눈, 코, 귀가 제대로 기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혓바닥을 이렇게 뻗어가지고 혀를, 혀를 널렁거리면서 공중에 있는 냄새 입자를 혀 끝에 붙여가지고 먹이가 있는 걸 파악해요. 그리고 공격을 해요. 굉장히 눈이 어두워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걸 닮으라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 뱀은요, 굉장히 신중합니다. 굉장히 신중해요. 그리고 은밀하게 자신의 목표를 안 이룰 것 같은데 은밀하게 자신의 목표를 이뤄내버려요. 그 지혜를 배우라는 거예요. 전혀 티가 안, 티가 안 나. 티를 안 내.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 겸손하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 근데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 뱀처럼 지어라. 세상에 나가서. 여러분, 티내면요, 여러분 돌 맞을 수 있어요. 더 공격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롭게, 지혜롭게 처신하라는, 행동하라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은 뱀처럼 지혜롭가, 지혜로라 이렇게 말씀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지혜롭게 우리 행동하고 말해야 되는데 설 자리 안 설 자리, 내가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 때를 잘 분별하셔야 돼요. 때를 잘 분별해야 돼요. 지혜롭게 세상에 나가서 살 때. 그런데 이게 우리에게 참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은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세상에 나가 살 때 정말 우리가 지혜가 부족해요. 그때마다 어떻게 해요? 후히 주신대요. 꾸짖지 않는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저도 거의 매일같이 지혜를 구합니다. 왜냐하면 목회 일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데도 그래도 부족해. 질그릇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지혜가 늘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 지혜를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가 뭡니까? 두 번째는 비둘기같이 순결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비둘기는 산비둘기를 얘기해요. 산비둘기가 굉장히 순결합니다. 집비둘기하고 달라요. 종류가 달라요. 보면 굉장히 순결해요. 근데 여러분, 불신자들이 있는 곳에 우리가 가서 사는데 우리가 순결한 삶, 정직하고 순결하고 순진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아주 교활하고 간사한 삶이 있어요. 그분을 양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정직하고 진실되고 순수하고 예수 믿으면 점점 깊어지면, 신앙이 점점 깊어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보면 그렇지 않은 분도 있어요. 세상에 나가 살 때 우리가 물들지 않아야 돼. 물들지, 죄악에 물들지 않아야 돼. 근데 여러분, 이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어떤 목사님이 탄강촌에 가셨어요. 탄강촌에 갔는데 이제 광부가 안내를 했어요. 탄강촌에 보면 다 새카마잖아요. 집도 새카마고, 여러분, 예? 다 꼬매. 근데 이 목사님이 이제 안내를 받아서 들어갔는데 탄강촌 입구에, 갱 입구에 들어가는데 입구 쪽에 하얀 꽃이 펴 있는데 이상하게 탄가루가 안 묻고 그냥 하얀 꽃이 피었더래. 너무 아름다운 꽃이 피었더래. 그래서 목사님이 광부한테 물어봤대요. 아니 어떻게 이 탄광 안에 이렇게 하얀 꽃이 이렇게 어? 그 석탄이 묻지 않고 이렇게 하얗게 예쁘게 필 수 있냐고 물어봤대. 그랬더니 목사님이, 목사님 그러면 탄가루에 줄 테니까 뿌려보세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꽃에다가 탁 뿌렸대요. 뿌렸는데 싹 다 떨어져 버리더래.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된 겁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꽃잎이 미끄럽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 꽃 안에서 자체에서 이렇게 뿜어내는 게 있는데 미끄러운 그런 걸 뿜어낸대. 그래가지고 탄가루를 뿌리면 싹 그냥 흘러내려 버린대. 그래서 이렇게 요 꽃은 항상 이렇게 하얗다는 거야. 그 광, 갱 안에서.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세상에 나갈 때 참 쉽지 않지요. 전방에서 있는 그리스도인들, 목회자들은 좀 후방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전방에서 직장에서 안 믿는 사람들과 맞대서 상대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때가 안 묻을 수 있겠어요? 죄가 어떻게 여러분을 안 덮을 수 있겠냔 말이에요. 방법은 그때마다 죄를 보혈의 피로 씻고 죄를 정말 철저하게 여러분이 단호하게 끊어버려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세상 속에서 물들지 않고 살아. 근데 만약에 타협하고 회개하지 않고 살면 점점 새까맣게 변해지는 거죠. 그러면서도 몰라. 점점 자기가 타락해 가는데도 몰라. 그렇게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혈의 피로 날마다 씻어야 돼. 씻고 정결하게 씻고 그리고 죄를 끊어버려야 돼. 단호하게 끊어버려야 돼. 우리 예수님은 지혜로우셨습니다. 그리고 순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에 대해서 단호하셨어요. 단호하셨어요. 그리고 지혜로우셨어요. 여러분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계시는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모함하기 위해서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끌고 왔어요. 이 사람들은 노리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현장에다 간음해서 잡힌 여자를 어떻게 데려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디서 늘 가르치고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시간에 와서 가르친다는 걸 알고 있던 거예요. 얼마나 교활합니까? 정말 늑대들이요, 일이지요. 그래서 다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여자들도 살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남자도 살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간음하는 사람들을 딱 보고 있다가 야, 기가 막히게 딱 잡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현장에서 딱 잡아가지고 여자를 끌고 왔어요. 그러한 여자들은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 죽여야 돼. 예수님 앞에 세웠어요. 예수님 모세 율법에 의하면 이러한 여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이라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어요. 모세 율법은 성경에 간음한 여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그랬어요. 사랑의 정신을 날마다 가르치셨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앉아서 그 땅바닥 글을 써요. 막 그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쳐라 이렇게 썼을 것 같아요. 딱 쓰시더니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침묵이 흘렸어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죄 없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나도 죄인이고 너도 죄인이고 다 죄인이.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돌을 내려놓고 갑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여인아 너를 정죄하는 자가 없느냐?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그걸 보내지 않습니까? 세상 속에 계셨지만 얼마나 지혜로우셨어요.
보세요. 얼마나 지혜로우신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깨닫고 빨리 돌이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한 가지는 지혜로워야 돼. 세상에 나가서 살 때 지혜로워야 돼. 지혜롭게 살아야 돼. 우리 예수님은 지혜의 근본이세요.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 보십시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누구에게 지혜와 지식 모든 보화가 감춰 있다고요? 예수님께 감춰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 여러분, 한 주간 동안 로또 사가지고 그냥 신경 쓰고 그냥 주식 사가지고 그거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하고 막 세상에 돈 욕심 때문에 거기에 취해 살지 말고, 예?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좀 오버해서 말했다면 용서해 주십시오. 그게 아니라 세상에 취해 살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취해서 주님과 늘 동행하고 신랑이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지혜로워요, 지혜로워요. 예수님을 늘 가까이 하세요. 친구를, 어떤 친구를 사귀냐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예수님을 늘 가까이 하고 예수님 바라보면 지혜로워져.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 모든 보화가 다 감춰져 있어요. 그분에게 있어요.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을 여러분 사랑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깊은 교제 가운데 살아갈 때 여러분이 놀라운 보화들을 발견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에 찬양하겠습니다.